한국의 서원 중 가장 아름다운 풍광을 가진 병산서원의 주향인물은 징비록을 집필한 유성룡입니다. 유성룡은 풍산읍에 있던 풍악서당을 현재의 병산서원 터로 옮겼습니다. 유성룡이 세상을 떠난 뒤 지역 유림이 풍악서당 안에 그를 추모하는 존덕사를 세우면서 서원이 되었습니다. 4년 뒤 서원 앞산의 이름을 따서 병산서원으로 바꾸었습니다. 철종이 병산서원 현판을 내려 사액서원이 되었습니다. 조선시대 최초로 수천 명이 병산서원에서 뜻을 모아 상소를 올렸습니다. 지역의 현안을 적극적으로 모으고 조정했습니다. 이렇듯 병산서원은 교육의 기능이 공론의 장으로 넓혀진 대표적 사례입니다. 만대루는 서원 중 유식 공간으로 가장 크고 장대하여 자연을 담아낸 병풍처럼 불려지기도 합니다. 만대루는 7칸으로 건축되었으며 멋진 저녁 노을을 감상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입교당 앞에는 무궁화가 있습니다. 외란과 일제를 이겨낸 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